차 한잔 시켜라.
예, 예. 야, 유자차 한잔 말아줘라.
야, 이씨. 누가 신고한 거야?
아가씨가 신고했답니다, 형님. 형님, 이 동네 막내, 막둥이 애들이 얼마나 진상이었으면 아가씨가 신고를 다 하겠습니까, 형님.
응. 인상 피고 이게 이 쌍놈 새끼야. 대박. 얘기해봐.
형님, 이거 사건 됐는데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형님?
야, 뭐, 뭐 어떻게 해. 니네도 보내. 조사받으라고.
형님, 지금 비빔밥 무방기가 아니라 지금 가면 장타입니다, 형님. 아, 가면 제가 갔지, 형님. 비빔밥 절대 못 보냅니다, 형님.
관리하고 다 비반 문제 아니야? 어?
형님, 이번에 노래방에서 사건도 보십시오, 형님. 아니, 뽀식이는 지 동생이라고 혼냈다고 치십시오, 형님. 근데 걔 누구야? 그 빵제비, 억달인지 꺽달인지 그 건방진 개새끼는, 아니, 제 비빔밥, 제 동생 비빔밥 왜, 왜 혼낸 겁니까, 형님?
형 앞에서 이 씨발 개새끼, 새새끼, 씨발 형 동생 욕하는 거야, 지금? 뭐 형이랑 한번 하자는 거냐, 지금 너?
아닙니다, 형님. 흥분했습니다, 형님. 그리고 형님, 아니, 제 친구 용맹이 있지 않습니까, 형님? 아, 같은 직계인데도 처세 족같이 한답니다, 형님.
욕하지 마라, 이 씨발 새끼야. 어? 선 넘지 마, 이 새끼야.
예. 알겠습니다, 형님.
니네끼리, 니네 조직에 이렇게 상의 한번 해. 어? 형도 형들끼리 상의할 테니까.
형님, 예전에 막둥이 애들 사고, 사고 쳤을 때도 형님, 제가 다 안고 가지 않았습니까, 형님?
어.
아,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양보 못합니다, 형님.
안 못하면.
아, 원인 제공은 삼거리 애들이지 않습니까, 형님? 아, 새삥이 애들 몇 명 들여 보내주시지 말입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니네들끼리 얘기하고 형도 형 밑에다 얘기할 테니까, 어? 통화하자고. 야, 형 씨발, 형 씨, 형이들 그냥 바로 보내 그러면? 어? 형이 뭐가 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형이 부탁할게. 형 길가에서 무릎 꿇고, 어?
머리 많이 아픕니다, 형님.
니들끼리 뭐라고?
머리 많이 아픕니다, 형님.
아, 상의 한번 하고 연락 줘라, 진짜. 응? 형도 부탁 좀 할게.
형님, 이 상황, 지금 저희 위에 선배님들이 하면 이거 전쟁입니다, 형님.
하면 하는 거지 뭐. 우리도 닦고 없잖아. 응?
그럼 저희가 요즘 어떻게 살았습니까, 형님? 아니, 사이가 좋다가 이거 한순간에 애들 때문에 이렇게 상황 나게 하실 겁니까, 형님? 아, 전쟁 나면 서로 좋을 게 없습니다, 형님.
알았어. 그러면 자, 형 고민 좀 해볼게. 어? 너도 고민 좀 해봐. 어? 너 용민이랑 딱 통화해.
알겠습니다, 형님.
어, 형 애들 동생 불렀으니까 형 자리 얘기 한번 해볼 테니까 어, 나중에 통화하자.
예, 예.
어, 대가리 아프다 지금.
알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그냥 차, 차 나 마시고 가.
알겠습니다. 전화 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래, 그래. 어, 오케이.